안녕하세요. 마리아입니다. 돌출된 이빨? 아니면 튀어나온 턱? 아니면 튀어나온 이마? 이런 건 영어로 prominent, prominent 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, 이렇게 손목뼈가 많이 튀어나왔거든요. 이럴 때 prominent bone 아니면은 뭐 저는 이렇게 이빨이 튀어나온 이빨을 buck teeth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이빨이 돌출되어 있어요. I have prominent teeth, prominent chin, 뭐 돌출된 이마, prominent forehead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또 prominent는 뭔가 이렇게 중요한 혹은 아니면은 뭐 유명한 이라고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히틀러는 역사상 중요한 인물이에요 라고 하고 싶을 때에도 Hitler was a prominent figure in history. Hitler was a prominent figure in history 라고 할 수 있고 어, 뭐 스카이타워는 오클랜드의 뭐 유명한 랜드마크예요 라고 하고 싶을 때에도 Sky Tower is a prominent landmark in Auckland. Sky Tower is a prominent landmark in Auckland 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